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무슨 날인데 나오셨죠?
예, 오늘 뭐, 저, 저, 지역 대의원 대회인데, 아, 정말 축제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민주당 축제라고 생각하고 오셨는데, 오늘 축제 분위기 어떠신가요?
예. 예. 아, 예, 뭐, 열기가 느껴지고요. 이 더운 날에 더 덥게 느끼네요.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래도 진짜 우리 울산 어, 민주당을 위한 좋은 그런, 어, 대표들을, 그리고 울산, 어, 지역위원장을 뽑는 날이어서 이런 열기를 어, 충분히 감수하고, 어, 울산을 위한 사람이 누구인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어, 민주당이 누구인지를 어, 잘 모셔서 어, 정말 현명하게 판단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옆에서 자꾸 찝쩍대는 사람인데 이 양반은 누구시죠?
예. 어, 아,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시죠.
백기태입니다.
예, 예. 누구를 지지하시나요?
송영길을 사랑합니다.
아, 오늘 표정 좋은데.
남자 하면 일 번.
아, 밥은 먹었어요?
아, 먹었습니다.
예, 오늘 오자마자 송영길을 열심히 후보를 지지하고 계시는데, 오늘 분위기 어떤가요?
예, 예. 아, 분위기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일 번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어쨌든 오늘 파이팅 하시고, 예, 저, 저도 백기태 위원장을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예.
화이팅!
자, 아, 여기 참, 다들, 아, 여러, 이, 이, 아, 축구선수 이천호 씨가, 이천호 선수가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아, 저, 저.
아, 자, 여러분, 저 축구선수 이천수 선수가 왔습니다. 예, 예.
아이고,
저, 인사 한 번만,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장년 한마디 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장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멀리 떨어진 얼굴이 크게 나옵니다.
원래 얼굴이 커요.
네.
본인 얼굴이 커.
네. 이번에 송영길 후보 지지하러 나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 오늘 저, 다들 축제 분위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우. 자, 일단 일 부 방송 마치고요. 잠시 후에 이 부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